다운. 이거는 크라운킹이니까 이렇게 들어온 겁니다. 다른 총이었으면 이렇게 들어오면 안 돼요. 다운. 다운. 아, 크라운킹이 확실히 이 거침이 없네. 아주 맛돌이에요. <laughs> 나 이 정도면 왕좌에 앉을 때가 되지 않았나? 즉시 왕관을 준비하도록. <laughs> 육재흥. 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육재흥입니다. 아우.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요청해주셨던 무기를 써볼 겁니다. 바로 크라운킹 오토 파이브. 네, 왕의 왕관이란 뜻이죠. 이 총은 다방면에서 굉장히 괜찮은 스펙을 가지고 있지만 네, 가격이 존나 비쌉니다. 이 무기로 몇 번 죽다 보면 크라운킹이 아니라 크라운 산도가 돼버리겠죠? 우와, 맛있겠다. 그래서 오늘은 침착하고 차분하게 이 총에 걸맞는 품위를 유지하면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뒤에도 있네? 다운. 다운. 더 있죠? 와라. 다운! 지지! 우후! 자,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대하시던 크라운킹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먼저 간략하게 이 총의 장점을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대부분의 샷건들은 단발이 아닌 이상 이제 한 발 쏘고 나면은 철컥하고 당기는 모션이 있거든요. 근데 이 크라운킹은 그게 없습니다. 그게 없다는 게 얼마나 좋은 거냐면, 일단 연사력도 연사력이지만 이 총을 빠르게 쏘고 권총으로 바꿔서 교전해야 되는 상황이 되게 많이 일어나거든요. 헌트 쇼다운 하다 보면은. 근데 그런 상황에 철컥 그거 한번 안 해놓고 이제 총을 바꿨다가 다시 샷건을 들면은 그거 당기느라 이제 쏘는 타이밍 놓쳐가지고 죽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 총은 그럴 필요가 없이 그냥 쏘자마자 바로 다른 총으로 바꾸더라도 문제가 없다는 점. 쟤네 뭐하냐? <laughs> 저건 뭐지? 방해해볼까? <laughs> 자식들 안되겠다 너네. 사 인 이상 모이기 금지다. 알았냐? 음, 그래. 다운. 어! 머리만 안 맞으면 되니까. 시간 벌어주고. Bounty 먹고 해야 돼요 이거. Bounty 먹고 저 한 명 눕혔을 때 굴리면 됩니다.
까비. 이쪽에 셋. 확인. 이게? 안 따라가는 게 좋겠다. 샷건일 수도 있어요. 욕심부리면 안 됩니다. 최대한 점프 샷 위주로 문 열어주고 다운. 나가주고 확인. 살렸다. 한 박스 먼저. 이게 맞아? 나가죠. 다 살렸겠다. Wow, shit. 네크로맨스 있으니까 일단. 아, 늦었다. 벌써 들어왔네. 깨비. 아직 난 왕의 무게를 견디려면 수련이 더 필요하겠구만. 그래. 일단 다운. 솔로인가? 젠장 안 보여. 아이 미친. <laughs> 야, 잠깐만. 솔로다 일단. 와, 독 묻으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 <laughs> 진짜 방금 존나 아찔했다. 이 자식. 이 정도로만 하고 넘어가자 일단.
음. 보스는 럼버네요. 어딜 럼버야? <laughs> 죄송합니다. 저는 약간 이런 거 생각나면 말 안 하면 죽는 병이 있거든요. 저도 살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보스방 붙기 전에 머릿속으로 전략 구상을 하는 거예요. 럼버는 일단 물가 쪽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붙을 때 죽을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게터레그가 지금 있기 때문에 심지어 비도 오고 있고 쪽 방향에서 빠르게 붙는다면 샷건으로 지하에서 플레이를 하면 되니까 나쁘지 않겠죠? 갑니다. 이거 뭐야? 어, 나이스. 자, 밑에 좀비가 있다는 건 아무도 안 내렸다는 거죠. 여기 초코반 뭐지? 뭔가가 손석궁으로 쐈나 보네요. 이거는 크라운킹이니까 이렇게 들어온 겁니다. 다른 총이었으면 이렇게 들어오면 안 돼요. 다운. 원래 저한테 오는 거 아니죠? 어, 뭐야? 트리오네요. 한쪽에 깔아주고 장전. 벌레 어그로 끌릴 때까지 움직이면 안 돼요 지금은. 간다. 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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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 살렸죠? 으! 죽어! 어디가! 이리 와! 이 자식아! <laughs> 아, 젠장. 엉망진창 그냥 크라운 사운드 부스러기가 되어버렸다. <laughs> 씨. 지지. 몇 명이야? 둘? 나머지 하나 카라비너.
왜 팔 아니었어? 사람이 난 거 알았으니까 근접에서 승부 봐야겠죠? 어디 가니? 안티도트죠? 장전. <laughs> 친구야, 이미 늦었어. 근데 네가 너무 나한테 붙어버렸다. 야. 근데? 어, 나이스. 와, 얘는 샷건이었다. 그새 살렸다고? 빠른데. 뭐야, 뒤에 한 팀 더 오네요. 얼른 잡아야겠죠? 여기서 싸우면 양각 잡힐 겁니다. 빨리 뚫던지 위치를 바꾸던지 해야 돼요. 살렸다. 다운. 잠깐만, 탄박스 먹을 필요 없이. 너 로메로잖아. 좀 쓴다, 탄. 또 살렸니? 공격 먹었네. 오케이. 다운. 아까 출구 쪽에서 한 팀 있었거든요? 지금 먹을 수 있는 시체를 얼른 먹고 위치를 보고 합시다. 확인. 이런 경우에는 베스트는 그냥 탈출하는 건데 탈출구 쪽을 막고 있으니까 다른 쪽 탈출구로 가든지 아니면 저 친구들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겠죠?
와, 끈질기네. 이럴 때는 그냥 도망가세요. 굳이 싸울 필요 없습니다. 아무리 늦어도 스태미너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남았을 때쯤에는 이 판단을 하셔야 돼요. 싸울지 아니면은 탈출을 할지. 저는 참고로 교전할 때 하이브가 개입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보이면 잡고 게임합니다. 빨간 총도 그렇고요. 제발. 오케이. 인증샷 미리 꽂아주고 가운데로 들어왔다. 다운. 주사위 꽂아야겠죠 이거? 이쪽 하나 올랐어요. 다운. 하나 더. 위치 몰라요. 나랑 똑같은 판단을 하는 거 보니까 못하는 놈 아닌 것 같은데? 다운! 나이스. 후. 깔끔한데? 아, 크라운킹이 확실히 이 거침이 없네. 보통 다른 총이었으면은 쏘고 빠지고 돌고 약간 그런 시간들이 소요가 되는데 이 크라운킹은 그냥 뭐 예비 동작이나 그런 거 없이 계속 쏠 수 있으니까 진짜 편하네요. 이런 거는. 이 끊기지 않고 계속 교전할 수 있다는 점. 해명인 것 같고. 이렇게 집안에 시체 하나 있을 때는 이런 거 남겨두세요. 이러고 시간초 쓴 다음에 먹으면 훨씬 더 좋습니다. 까비. 이걸 맞네? 다운. 라스트.
<clears throat> 내 위. Down. Clear. 우후. Double bounty. <laughs> 개꿀맛띠. <laughs> 오우, 돌체 크라운킹. Wow. Shit. 아, 잘 먹을게요. 아이, 맛있다. 아우. 티어 높은 판의 장점이 뭔지 아세요? 이 적을 잡았을 때 무장이 진짜 존나게 맛있습니다. 엠엠알 삼 점 오 성 삼 성일 때랑 이 사 성 사 점 오 성일 때랑 이 적 잡았을 때 맛있음의 그 정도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납니다. 아주 맛돌이에요. <laughs> 아, 제가 저번에 이제 밥 먹으려고 식당에 갔는데 식당에 옆에 어떤 아저씨 두 분이서 앉아가지고 얘기를 하고 계셨거든요. 근데 <laughs> 티비 보시더니 야, 요즘 아이돌 그게 제일 유행이라며? 그 뭐였지? 그 누 뭐 누진세? <laughs> 아, 저도 나중에 나이 들면 그렇게 되는 걸까요? 아, 누진세 나와! 와우! 이러면 크라운킹 써도 흑자죠? 대형님 왜 고속탄이나 크라운킹 slug 안 끼세요? 여러분, 당구에도 삼백 이하 마세이 금지, 뭐 헬스도 오백, 삼 대 오백 밑으로는 언더아머 금지잖아요? 이 헌트 쇼다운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 이 총기 숙련도가 어느 정도 이제 올라가기 전까지는 특수탄 사용 금지입니다, 여러분. 아시겠나요? 저는 그걸 철저하게 지키고 있을 뿐입니다. <laughs> 장난이고요. 이 총기 자체에 대한 숙련도가 높을 때 특수탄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그 이해도나 그 활용적인 측면에서 좋기 때문에 일단 없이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 총기 자체에 대한 스펙을 인지할 수 있거든요. 유남생, 어어. 다 큰 보스 쪽에 붙어있나 보네. 이러면 저도 포트리 쪽으로 살짝 붙어주면 좋겠죠? 자, 이런 상황일 때 double bounty 하러 가실 때 주의할 점. Double bounty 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없어요. 그렇지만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가는 길에 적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실하게 체크할 것. 그리고 두 번째로 보스방 마을까지 붙는 게 아니라 보스방 마을에 인접한 마을까지만 붙습니다. 왜냐하면은 상대방을 항상 빨아들일 준비를 해야 돼요. 이 뚫으러 가는 거는 솔트리오로 하기에는 에임이 굉장히 좋아야 됩니다. 에임이 좋아야 그건 뚫을 수가 있고, 받아치는 거는 에임보다는 이제 반응 속도나 맵에 대한 지식으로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 꼭 기억하세요. Double bounty 하러 갈 때 그 보스 마을까지 직접 붙는 게 아니라 그 보스 마을에 인접한 마을까지만 붙는다. 근데 예외가 있습니다. 보스 마을 자체가 붙기 좀 쉬운 지형이거나 보스 마을에서 아직도 교전 중일 경우에는 붙어도 됩니다. 지금 시간초도 많이 남았고 적팀이 교전 중이기 때문에 이거 붙어볼만 하겠죠? 앞에 저 밀집 뒤겠죠? 어! 마틴인 거 확인했으니까 붙습니다. 뭐야, 이게 헤드가 맞다고? 나이스. 너무 좋았죠? 집에 넷. 얘는 스프링필드. 독 뿌려놨네. 확인. 스프링필드 먼저 잡는 게 좋겠죠? 네. 각이 안 나오네. 일단 천천히 하면 됩니다. 살렸고. 다운. 다운. 터미너스. 쏴주고 파밍. 저한테 던지는 거겠죠, 저건. 파밍 하나 사운드 듣고. 이거 하나 던져서 철조망 먼저 깨주고. 자, 이러면 보스방 안에 두 명 있는 것 같고 바깥쪽에 한 명이 팀인 거겠죠? 제가 방금 잡은 두 명에 멀리 돌고 있고. 근데 이거는 파밍 그만하고, 아니 파밍 그만하고. 자, 위치 한번 보고. 자, 안쪽에 있죠? 넣어주고 바로 들어갑니다. 확인. 다운. <laughs> 기분 좋은데.
나이스! 낙사로 뒤졌구만 그래. <laughs> 어디 한번 클리어! 우후. 아, 나 이 정도면 이제 왕좌에 앉을 때가 되지 않았나? 즉시 왕관을 준비하도록. <laughs> 아주 품위 있고 품격 넘치는 한 판이었어. 지지. 우후. 어서 왕관을 가져와.